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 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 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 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실전 적천수를 엔터하세요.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확인하시고 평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분이라면 아마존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이 오 엔을 엔터하시면 실전 적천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배우 채림의 사주를 여러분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 배우자와 이혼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채림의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미, 정묘, 갑오. 기미, 정묘, 갑오. 칠십구 년 삼월 이십팔 일 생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주에서 무엇이 보이십니까? 어느 정도 사주만 배우신 분이라면 금방 아실 것입니다. 목이 둘, 화가 둘, 토가 둘. 금도 없고 수도 원국에 없습니다. 지장간에도 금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시주에 있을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판세를 보는 데는 시주가 없어도 상관이 큰 상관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사주는 대단히 왕성합니다. 발산의 영역에 있는 목과 화가 대단히 강하고 또한 토만 원국에 있을 뿐입니다. 금과 수가 원국에 전혀 없습니다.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상관은 대단히 강한 성, 강한 사주, 왕성한 사주이기도 하고 직선적이고 독선적인 행동이나 이런 활동이 많이 보입니다. 감정 조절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왕성한 것이 문제입니다.
화를 조절해 줄 만한 금과 수가 없다는 것이 결정적인 흠입니다. 이 정화와 오화는 바로 상관입니다. 상관이 둘이나 있다는 것은 언제든지 정관이 오면 상관 경관할 수 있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삼삼대운 신미대운 자체가 신금이 바로 정관입니다. 정관이 들어오는 대운인, 대운인데 원국에는 상관이 둘이나 앉아있으니 언제든지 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곡히 정관이 아니더라도 일단 편관이라도 관성이 들어올 때는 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다 하는 것이 이 사주의 특징입니다. 게다가 이 사주는 방합과 삼합이 언제든지 제대로 갖춰질 수 있는 여건이 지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해묘미 목국 반회가 벌써 준비되어 있고 사오미 화국 반합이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화가 바로 왕재이기 때문에 미토가 들어오거나 사화가 들어올 때 언제든지 화국, 방합, 반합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목국과 화국이 연결되어서 같이 따블로 언제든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금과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삼삼대운에는 바로 신금 정관이 들어온 해인데, 대운인데 바로 상관이 둘이나 앉아있으니까 바로 상관 경관하게 되니 삼삼대운에 결혼하더라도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경자년입니다. 이 상관경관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경자년에 경금이 들어오니 갑경충. 갑에 대해서 경금은 바로 관성입니다. 관성과 그냥 충돌해서 깨어져 버립니다. 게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경자년에 자수가 들어오니 자오충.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삼삼대운이 지나기 전까지는 뭐 결혼하시지 않겠지만 완전히 삼삼대운의 기운이 빠져나간 사삼대운 중반에 다시 결혼하시면 지금의 너무 왕성한 기운이 어느 정도는 빠져나갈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이상 길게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